오늘은 누가 누가 빠르나. 안녕하세요 님들.
네, 안방코
Hi.
오케이, 네,
hi.
제가 가장
안방코고요.
아니야.
빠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속도의 한계를 보여주고 속도를 좀 더 즐기고 싶은 그냥 미니게임 스피드 레이스 한번 들고 왔습니다. 어떤 거 해볼까?
여 누구도
저는 가장 빨라요.
나는 맨 오른쪽. 난 haste 했어 나는.
오른쪽 재밌게 하다.
제가 가장 빠르기 때문에 거북이 라장이라고 불립니다.
어?
어?
거북이 중에는 가장 빠르거든요.
<laughs>
축하해.
아하하.
아, 거북이 중이야?
아니 어려워 보이는데 맵이 이거?
잠깐만.
어.
잠깐만.
우와, 이게 뭐야?
야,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완전 빨라! 으아!
우와!
나 떨어졌어.
오케이, 좋아요.
떨어졌어! 어?
나도 떨어지는 중인데.
얘들아, 나 또
어?
야, 레이저 있다. 레이저 피해.
야, 나 레이저 보고
점프
으아!
당황해가지고. 여기다.
아, 야, 한 대 맞았다.
점프 점프
오케이.
나 뒤로 가서 죽었어!
점프 여여
오케이. 좋아. 체크포인트.
아, 잠깐만. 눈앞에 체크포인트 있었는데 죽었어.
체크포인트.
어디야?
점프 점프 어디 점프 점
여기다. 야, 나 뭐야, 이상한 보석 같은 거 달고 있는데? 뭐야, 헌터야?
보석?
나는 왜 죽음?
아, 이거 뭐야?
여기다.
나 왜 또 죽음? 나 두 번 연속 죽음.
나 들어왔어. 길냥 볼 필요 없고, 라장 보고.
볼 필요 없다니.
어.
그렇네. 라장이 더 뒤에 있네.
어디지?
<laughs> 야, 체크포인트 못 밟은 거
<laughs>
잠깐만, 여기야.
실화야, 얘?
아, 어디야, 여기야.
어?
어디로 가야 돼?
나 엔드 존 앞.
여기 어디야?
어? 봄수는 그냥 아예 다
라장님
야, 나 뒤로
죽었고.
빙글빙글 돈다!
돌아왔어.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얘네?
<laughs> 야, 뒤로 돌아왔어.
어디로 가는 거야?
그지, 글로 가.
빙글빙글.
아, 여기야?
여기야? 아, 여기야?
야라, 엔드 존 앞에서 죽었는데?
아.
엔드존 앞에서 죽었다고?
방향 전환이 안 되네?
그 바보야?
어.
<laughs> 길려 빠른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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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어디야? 여기가? 아!
어,
엔드 돌아왔다.
<laughs> 니나 뭐해? <laughs> 다음 게임은 이것 좀 귀엽다. 오른쪽, 맨 오른쪽.
벌집 실행.
벌 귀여워.
그래, 봄수야, 넌 기대도 안 했어.
봄수.
<laughs>
범수야, 너의 힘이 되어줄게.
고마워.
우리 꿀벌 해보자.
<laughs>
Honeycomb. 넌 honeycombo? 교촌?
배고프다.
<laughs>
교촌?
맛있겠다.
벌집이다. 그러면 벌집이다.
좋아, 3대3 만들었다. 아, 야라!
라장이 보고 있어.
야, 3대3 간신히 만들었는데.
곰팡이 두 배 샀어 쟤.
허니콤보는 어쩔 수 없다.
어디로 가야 되냐? 오케이, 확인.
나 왼쪽 간다.
오, 나
나 오른쪽.
아, 왼쪽으로 간다.
오른쪽.
왼쪽, 왼쪽,
나도 오른쪽.
아싸, 이거 코아만 따라가야지.
왼쪽, 왼쪽,
아니, 코아만
오케이.
여기.
따라가.
어디야? 왼쪽이 더 빨랐어.
꿀벌,
어?
왼쪽이 더 빨랐다.
꿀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꿀벌. 나는 꿀벌,
체크포인트. 나도 꿀벌,
영차.
꿀벌,
꿀벌.
나는
꿀벌,
꿀벌,
허니콤보. 나는
꿀벌.
<laughs>
영차.
허니콤보.
그가 라장 오늘 먹고 싶다고 지금 나한테 어필하는 거야?
나는
아, 뭐야?
꿀.
허니콤보.
아, 뭐야? 바로 들어갈 수 있었네?
허니콤보.
에, 지름길 개꿀.
아, 아,
뭐?
야,
<laughs>
아. 어!
디오 보자, 디오.
라디오 뭐해, 라디오 뭐해, 할 수 있어.
디오 뭐야? 디오 잘한다!
유차, 하차, 유차.
나 죽었어.
하겠다, 하겠다.
디오야, 어디로 가?
어디가?
<laughs>
어? 뭐야?
어디가? 왜 반대로 가?
여기 어디야?
디오야, 어디로 가? <laughs>
반대라고? 여기 어딘데? 여기?
거기 아니야, 디오야.
그래, 그래.
그치, 그치, 글로 가야 돼.
앞에. 아, 여기, 여기.
그치, 그치.
디유야!
와, 잘해.
디유야!
다행이다. 아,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봄수 1등, 봄수 1등.
오늘은 고대 무덤 가서 한번 무덤을 파헤쳐서 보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그래 봄수.
우와, 알프스잖아.
보물?
우와, 귀엽게 생겼다, 야!
<laughs>
라장 한 번만 투표해줘.
<laughs>
그렇지?
그래!
어?
좋았어, 범수야!
야!
안돼!
나도 있다. 나도 있다. 그거 나도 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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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로 가야 돼?
뭐야 여기?
여기 어디로 가야 돼?
와, 이거 진짜 어디로 가?
일단 달려.
어,
일단 달려.
몰라.
아!
달려.
야, 여기 아니야?
뭐라 이거 뭐야?
하차.
자.
뭐야?
어, 이거 뭐야?
아래, 여기 뭐야?
밑으로 들어갔어.
밑에 들어가는 거 맞아?
아래 들어가는 거 맞네?
와!
밑으로 들어가는 거야?
점프,
저 밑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니, 아니, 죽으면 체크포인트가 너무 먼데?
점프, 점프,
점프.
잠깐만, 잠깐만. 나 벌써 두 번 죽었어. <laughs>
어?
너무 어려워.
점프,
어디야?
점프.
점프.
여기다.
여기 아닌가?
왜 어디야, 이거?
내려가.
아, 여기 아니네. 나 다 잘못 온 길.
어디로 가야 하죠?
나와줘.
뭐야?
라장 아웃.
아저씨.
나 지금 반대로 돌아가는 것 같은데? 나 반대로 돌아왔다. <laughs>
아니야, 코아야.
여기 어디야?
거기가 맞아.
야, 봄새야, 뭐야? 여기 맞나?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난 여기
맞네, 여기. <laughs>
아니!
뭐?
0.1초.
1초.
오, 0.1초.
길냥이,
야, 잠깐.
어디야, 여기가?
야, 관전 넘어갈라 했는데 라장하고 디유 왜 안 보이냐?
나 진작에 죽었어.
아, 난 이미 도착했지.
그래?
여기가 어디야?
안 보이는데.
거기 맞아, 거기
거기 맞아.
버그인가?
맞아.
오, 잘한다.
쭉 가, 쭉 가. 꺾지 마, 쭉 가.
왜 쭉 가, 쭉 가. 오!
오,
<laughs> 됐다, 아직 목숨 남았어요. 걱정하지 마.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어디가?
<laughs>
어라?
이거 안 되나 봐.
좋았어, 범수야. 뭐 하고 싶어? 범수야, 니가 하고 싶은 걸 해줄게.
나
응.
오케이.
알프스 산맥.
야, 가운데로 가겠습니다, 저희.
아,
아, 트와일라잇이래.
<laughs> 트와일라이트 멋있지
트와일라이 멋있다.
한 명만 더.
않아?
한 명만 더.
<laughs>
한 명만, 한 명만 더.
범수야!
안 돼!
오. 아,
내가 썼다!
안 돼!
뒤로, 이로써
좋아.
얘들아, 빨리 니들 써!
확률은 50대 50!
니들 써! 니들 쓰라고!
야, 라디오 나쁜 놈아.
안 돼! 안 돼!
<laughs>
트와일라이.
트와일라이트.
역시 내 편인 건 길냥 라디오밖에 없나? <laughs>
나 또 1등 간다.
야, 뭐야, 시작하자마자 나 왜 떨어져?
라장 사라졌어.
나 시작하면서 한 번 죽고 시작했는데?
벌
그것은
<laughs>
받았나봐.
운이구요.
그건 뭐 운명이고.
아니, 아, 억울해 죽겠네.
안돼!
안 돼! 코아랑 똑같이 가 다시 온다.
나 이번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왜 날 쫓아오고 있었어?
내가 1등인가 이러면?
안돼, 봄수야, 제발 멀리서 떨어져 주라.
그럴 순 없디.
안돼, 떨어져
어디로 가야 돼?
야, 나 한 번만 더 죽으면 죽어.
주라.
나 끝이야, 한 번만 더
오,
아, 잠깐, 왜 이렇게 어려워?
죽으면.
어려워.
잠깐만, 나 죽음.
올라간다.
오케이, 좋아. 아, 근데 체크포인트 진짜 밟은 것 같은데?
아, 뭐야 이거?
밟았지로.
야, 이거 범수야, 나 니랑 똑같이 죽었어, 범수야.
바로 앞에서 밟았지로. 어허허.
어디야 여기?
나 이번에 잘하는 것 같아.
안돼, 라디오한테 졌다!
나 끝났어. 나 여기.
이겼다!
어디야?
라디오
어?
아니, 잠깐만.
이겼다!
아니, 라장님 치사하다.
여기다.
어, 여기가
<laughs>
너 어디야?
아니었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가 끝이네.
어?
안 돼, 4등이라니 말도 안 돼.
어?
아, 코아 사등 많이 죽었네.
라디오보다 밑이야?
나 3등이지롱.
아, 이쪽, 이쪽도 아닌데?
야, 이 형은 또 뭐해?
나 길을 못 찾.
<laughs>
하하하.
얘들아, 길이 어디야?
야, 근데 길냥이 라디오보다 못하는 게임이 있네.
이거.
나 맨 왼쪽 거 하고 싶어.
야, 그냥 했던 거 할까? 가운데 걸로?
<laughs>
<laughs>
그래도 안 한 거 해야 되지 않을까?
그치, 그치, 그치. <laughs>
<laughs>
아니, 아무리 내가 싫어도 그래도 한 걸 한다니.
야, 범수야, 나 티켓 이제 봤거든, 몇 개 있는지? 나 2025개 있다?
왜 그렇게 많아?
<laughs> 왼쪽 맨 아래 있더라고.
2000개.
대박.
오케이. 자, 오늘 우리는 여기서 산타를 납치한다.
어?
오케이.
어?
왜 어려워?
납치?
왜 어려워? 왜 어려워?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아!
뭘?
누가 납치범인지.
어?
어?
난가?
<laughs>
착한 아이.
육자.
야, 상식적으로 산타 할아버지가 그 협박을 안 받아봤겠어?
아, 뭐야?
아.
마지막 계단.
그렇긴 하네.
아, 마지막 계단.
여기가 어디로 가야 되지?
와, 난 아무리 생각해도 난 코아보다 빨리 들어갔는데 내가 인터넷이 안 좋은가?
<laughs>
이거 어디야, 이쪽이?
나 여기. 나 반대로 가야지.
거기 뒤야, 뒤. 거기 뒤로 가는 거야, 지금.
뒤로?
뒤야, 뒤야, 뒤야.
어, 그쪽 아니야. 여기 아니다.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뭐?
다시 돌아가, 디유야.
왜?
어, 여기 아니야.
돌아가.
나 죽었어.
아니, 여기 맞는 거
아니, 뭐야?
거기서 점프해서 왼쪽으로 가.
죽었다고?
왼쪽으로 가.
어, 나 죽었는데?
그 밟고.
왼쪽 여기?
처음부터 다시 가고 있어.
여기라고?
점프 다시 한 번 더.
아닌 것 같은데
아, 저쪽
아니, 왜 자꾸 머리를 박아.
점프가
길이었네.
더 점프.
여기, 여기, 여기.
점프. 점프. 저 동굴 속으로 들어가.
점프.
동굴, 동굴.
어? 뭐? 어디로 가라고?
동굴. 글로, 글로, 글로. 앞으로 쭉 가.
다 왔다,
여기로 가라고?
아니, 그거 말고, 거기 말고.
다 왔다.
잠깐, 여기 아까 갔던 데잖아.
아니, 아니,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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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거기야.
아닌데?
아니,
여기
아, 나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까
길을 왜 이렇게 못
죽었다.
다 왔다.
왔던 데인데?
아.
찾아?
아닌데? 이거 아니야! 봐봐, 이거 있잖아!
체크포인트 밟고.
체크포인트 나왔잖아.
맞아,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있는데?
계속 가, 계속 가.
됐어.
뭐?
이제 쭉 가, 쭉 가,
됐어?
아니, 반대라니까, 반대야, 디유야.
다시 가. 아니야!
아니, 아니, 반대, 반대, 어디가, 어디가.
아, 잠시만!
야,
아이고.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디유야, 반대, 반대, 반대,
어? 반대?
쭉 가.
다 왔다, 다 왔다.
아니야! 여기 아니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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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이거 아닌데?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왼쪽? 다 왔다고?
예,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나
디유야!
다 왔다, 다 왔다.
이거 아닌 것 같아. 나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디유 잘한다. 점프.
나 잘한다?
뒤로 다 왔다, 뒤로 다 왔다.
다 왔어?
진짜 나왔네. 보인다, 저기
오른쪽, 오른쪽.
나 지금 잘하고 있어?
엔드 살짝 보였어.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좋아. 아기,
저기 끝에 엔드
점프.
아기.
보이잖아, 살짝.
아,
디유야!
아이고, 아깝다.
시작점이 보였어, 방금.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진짜 나쁜 애들이다.
진짜 못한다.
아니잖아.
진짜 못한다, 디유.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마지막에 뭐 라디오에 참 아닙니다.
야.
예, 아무튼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가? <laughs>
우리끼리 한번 크리스탈 광산고.
그게 뭐야?
고!
오케이, 여러분들 그럼 이만 뿅 안녕.
크리스탈 광.
안녕.
바이바이.
안녕.
우린 이거 진짜로 간다.
파이어!